사도행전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구스인에게 전도함. 흩어진 신자들이 전도했던 두 번째 실례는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전도한 사건이다. 그 경건한 내시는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채 이사야 53장을 열심히 읽고 있었다. 이 흑인 내시는 이스라엘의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다. 신명기 23장 1절. 그렇지만 성경은 구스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약속들을 포함하고 있다. 예를 들면 이사야 56장 3절로 5절, 시편 68편 31절에 나오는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는 말씀을 생각하라. 빌립이 이 내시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심을 설명하자 그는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라고 물었다. 8장 36절, 참조 10장 47절. 그리하여 세례받은 구스인은 옛 블레셋의 영토였던 가자와 아스돗을 통과하여 고국으로 돌아갔다. 누가는 내시가 흔연히 길을 8장 39절 갔다고 기록함으로써 그가 즐겨 다루는 기쁨의 주제를 여기에 다시금 표현하고 있다. 베냐민 지파의 탐욕스러운 이리. 흩어진 신자들이 복음을 전했던 세 번째 실례는 탐욕스러운 이리라고 불리우는 베냐민 지파 출신 창세기 49장 27절인 다소의 사울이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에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한편 바울이 회심한 이야기는 우리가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말할 때 즐겨 인용하는 화제거리이다. 종종 우리는 자신의 체험을 중요시한 나머지 누가가 보여주고자 하는 주님의 위엄을 간과하기 쉽다. 우리는 누가의 기록 목적이 단순한 회심의 이야기를 전달하려는 것으로 생각하기 쉽다. 사울이 바울로 변화된 사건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는 자들이 겪는 바람직한 회심의 방법으로 간주하려는 자들은 다메섹 도상의 사울의 이야기에 내포되어 있는 중요한 요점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누가가 주님께서 온 세상에 복음을 전파하시려는 계획의 일환으로서 이 탐욕스러운 이리를 어떻게 직접 보고 그가 말하는 것을 들었던 22장 15절, 23장 11절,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야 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는 이처럼 특별한 방법을 통하여 구속사적인 사명을 부여받게 되었던 것이다. 바울은 복음을 가지고 헬라의 세계로 들어가야 할 사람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에 대한 독특한 환상을 보게 되었던 것이다. 우리는 바울과 같은 사명을 받지 않았다. 따라서 우리는 다시 사신 주님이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사명을 부여하시는 특별한 회심을 기다릴 필요가 없는 것이다.
신앙의 가르침을 받음. 다윗의 자손 다시 사신 주님이 탐욕스러운 일이 핍박자 사울에게 나타나신 후 계심한 그 일이 바울은 정상적인 방법으로 믿음에 대한 가르침을 받았다는 사실에 유의하라. 다메섹에서 바울은 아나니아라는 그리스도인에게 가르침을 받았던 것이다. 주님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할 종으로 그를 준비시키는 데 있어서 역시 말씀을 사용하셨다. 바울의 회심에 대하여 장황하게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교도를 향하여 전도하였던 이 대사도가 행했던 것처럼 계시된 말씀에 대해 어린아이처럼 순종할 것을 이야기해야 할 것이다. 믿음 안에서 바울을 가르쳤던 아나니아에게 주셨던 주님의 메시지는 마치 1장 8절이 하나의 주제로 받아들여지는 것처럼 사도행전의 나머지 부분에 대한 하나의 주제로 간주될 수 있을 것이다. 소문을 듣고 사울에 대해 잘 알고 있었던 아나니아가 주저하고 있을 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해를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9장 15절 16절. 사울이 눈이 멀었다가 고침을 받게 된 것은 그가 주의 종을 일종의 빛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일 것이라는 약속을 상징적으로 보증하는 것이었다. 참조 13장 47절, 26장 18절, 이사야 35장 5절, 42장 7절 16절, 누가복음 18장 35절 이하, 요한복음 18장 12절, 9장 5절. 바울은 즉시 다메섹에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다. 그 후 얼마 있지 않아 지금까지 산헤드린의 사도였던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아야 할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다. 9장 23절 이하. 바울은 역시 예루살렘에도 나타났다. 나중에 등장하는 바나바라는 자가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 바울을 소개하였다. 유대인들의 금기를 깨뜨림. 누가는 예루살렘 밖에서의 교회 활동에 대한 또 하나의 실례로 베드로가 룻다와 욥바에서 사역했던 사실 9장 32절 이하를 말해주고 있다. 욥바는 오래전 요나가 이방 앗수르에게 회개를 촉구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복종하지 않고 바다로 도망하려고 했던 곳이다.
베드로는 이 욥바에서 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로마 관리를 방문할 준비를 갖추었는데 그는 이 로마인과 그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파해야만 했었다. 여전히 유대인들의 금기사항에 젖어있던 베드로가 유대인들의 정결규례를 준수하고 있지 않은 이방인의 집에 들어갈 리가 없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방인의 가정을 방문하도록 하셨으며 누가에게 고넬료, 이는 회당에 속해 있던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들 중에 하나로 로마 관리였다. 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사실을 기록하도록 하셨다. 물론 누가가 이 사건을 기록할 때 1차적인 독자로 데오빌로를 마음에 두었는데 그는 자신의 체험을 통하여 고넬료의 문제를 알고 있었다. 그러므로 누가는 그 사건을 상당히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다. 그는 또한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이 문제에 대한 베드로의 보고에 대하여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었다. 왜냐하면 그 교회가 어떠한 반응을 보였는지를 아는 것은 데오빌로에게 있어서 중요했을 것이기 때문이다. 외모로 취하시지 않는 하나님. 누가는 부끄러운 일은 숨기고 넘어가는 사람이 아니었다. 왜냐하면 그는 교회가 이상화되어가고 그 단점들을 숨긴다면 교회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찾고 있는 사람들을 제대로 찾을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도 누가는 베드로의 행동에 반대했던 자들이 결국에는 돌아왔던 사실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 에디오피아의 내시처럼 그들은 베드로의 지도를 따르는 데 있어서 거리낄 것이 없음을 알았던 것이다. 8장 36절, 10장 47절, 11장 17절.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시지 않는다. 하나님은 특별한 족속을 인정하지 않으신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다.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을 너희도 알거니와. 10장 34절로 36절. 사도행전의 이 단락 8장 1절로 12장 25절은 예수님의 세례를 받고 그가 마신 고난의 잔을 마셔야 했던 마가복음 10장 39절, 골로새서 1장 24절, 야고보의 죽음의 기사로 끝나고 있다. 베드로는 유월절 기간 중에 체포되었으나 주께서 천사들을 통하여 헤롯의 수중에서 풀려나게 하셨다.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예루살렘에 자리를 잡았다. 그때 베드로는 예루살렘의 날씨가 너무 더워 견딜 수 없었으므로 다른 곳으로 갔다. 주께서는 더욱 널리 복음을 전파하는 데 이러한 상황을 사용하셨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사도행전을 계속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난 하나님의 경륜을 저희들이 깊이 감사하며 순종하며 복음을 위해서 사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